주제는 소상공인을 위한 혁신형 비즈니스 마케팅 사업입니다. 이 사업의 내용과 전체적인 커리큘럼, 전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 정책위원이신 길철 위원님을 모시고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발전위원회 정책연구원 길철입니다. 저희 소상공인발전위원회는요, 중소상공인 상생협동조합 연합회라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모인 협동조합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기획재정부의 협동조합이 등록되어 있고요. 중소상공인 협동조합 상생연합회 산하에 소상공인발전위원회라고 있습니다. 저희 소상공인발전위원회는 공공기관, 민간단체, 연구기관들과 협업을 통해서 중소상공인의 경영애로 결핍사항들을 실태조사를 하고요. 경영환경 개선을 하기 위한 여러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분들 그 물류센터 지원도 저희가 물류센터에서 소분해서 직접 배송도 해드리고, 로컬 매장이나 중소기업에서 브랜딩이 되어 있지 않으시기 때문에 골목골목에 잘 매장들이 뭐가 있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중소상공인 로컬 매장 브랜딩 지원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발전위원회 영상을 잠시 시청하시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경영애로 결핍사항 통계조사 문수영 정책연구원님 발표가 있겠습니다.
본 경영애로 실태는 소상공인 오천 명을 통한 리서치 결과를 정리한 표인데요. 우선 보시면 성별은 남성 비중이 가장 높으며 연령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렇게 중점으로 분포되어 있지만 오십 대 소상공인의 비중이 가장 큰 걸로 나타납니다. 업력은 최소 삼 년 초과가 절반이 넘는 통계 결과를 띠고 있고요. 업종은 보시다시피 제조업, 도소매업, 음식 숙박업, 그리고 서비스업과 기타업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창업 자금과 부채비는 일억 천팔백만 원과 일억 천백만 원이 되도록 하겠는데요. 창업 경험 횟수 또한 절반에 가까운 인원이 창업을 처음 하는 신규 사업자가 되겠습니다. 디지털 플랫폼 이용 여부는 없음이 칠십사 점 일 퍼센트, 있음이 이십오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활용하는 플랫폼 또한 배달 서비스부터 사업체 홈페이지, 디지털 앱을 다양하게 사용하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바일 앱의 활용도가 매장 홍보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걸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이런 디지털 플랫폼은 확실히 매장 홍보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를 띠고 있고요. 향후 경영에 디지털 플랫폼을 꾸준히 사용하고 현 상태를 유지하겠다고 답한 소상공인이 오십이 퍼센트가량 해당합니다. 소상공인들이 매장을 운영하고 경영할 때 다양한 애로사항이 확인이 됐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많은 비용을 차지하는 건 역시 매출 감소인데요. 자금 운영 또한 쉽지 않은 상황인데 판매 부진의 이유가 가장 큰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매출 감소와 판매 부진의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홍보가 가장 큰 효과적인 방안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장은 보증과 금융 지원에 대한 결과 지표인데요. 보완 사항으로는 자원금액 확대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부터 막심한 피해를 미친 코로나십구로 인해 소상공인들의 사업체 운영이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로 나타납니다. 소상공인 경영 지원을 위한 정부는 다양한 소상공인 지원 정책들을 공표했지만 이런 지원들은 일시적인 지원이기 때문에 사업체를 운영하는 대표자들은 지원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고 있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소상공인 경영애로 실태조사 보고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 환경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육 개월 이내에 사업을 검토하시고 사업을 시작하신 경우도 있고요. 대체적으로 투자하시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로컬 매장 브랜딩, 중소상공인의 혁신형 비즈니스 마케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상공인발전위원회 민간단체 공공기관과 같이 협의해서 위원회로 실태조사를 각 지역 구청이나 중소상공인, 시장공단 이런 쪽에 저희가 조사 보고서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중소상공인 지원 사업이 있는데요. 콘텐츠 제작과 홍보가 어려운 소상공인 사장님께 마케팅 비용을 지원해드리는 부분도 있고요. 브랜딩 비용이죠. 서울, 경기 소상공인 쪽에 숙박업소라든지 상인회라든지 이런 쪽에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딜라이브 이런 통신사들도 지원을 받아서 통신 지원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상점가 지역상권 브랜딩 공동 홈페이지 구축도 해드리고 있고요. 재무설계, 노무지원, 협동조합 물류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소분화 작업, 택배 물류 시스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원 한 달 월급으로 일 년 마케팅을 실현한 중소상공인 혁신형 마케팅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소상공인 사장님께 여쭤봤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이 지역 골목골목에 어떤 가게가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라고 질문을 드려봤는데요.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저 역시 사는 지역에 어떤 가게들이 있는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을 온라인 샵으로 콘텐츠를 최적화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디지털 세상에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는 필요한 게 있으면 검색부터 합니다. 조금 더 맛있는 집, 조금 더 서비스가 괜찮은 곳이 어딘지 끊임없이 찾고 있죠. 따라서 중소상공인 브랜딩을 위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 되는 콘텐츠 최적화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매장 홍보 영상인데요. 보통 저희가 live commerce를 진행해도 풀무원은 시간당 보통 몇천 원짜리 두부가 한 시간에 육천오백만 원, 뭐 칠천만 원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시간당 한 이십 개, 삼십 개 정도밖에 팔리지 않죠. 역시 고객님들의 신뢰도나 브랜딩의 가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 공급자가 사업장에 팔고 있는 상품이나 매장의 어떤 탁월성, 차별성 이런 부분들이 영상에 담겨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매장 영상을 좀 보시겠습니다.
상품 홍보 영상은 매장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무엇인지 제품의 탁월성과 차별성을 영상에 담아 투트랙으로 제작을 합니다. 제작한 영상은 여러 가지 형태로 홍보를 할 수가 있는데요. 큐알 홍보 명함도 저희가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큐알 홍보 명함은 뭐냐면요, 오프라인 매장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명함들은 카운터에 다 있으세요. 근데 명함을 나눠드리면 대부분 어떻게 하시나요? 쓰레기통으로 가시거나, 그래서 큐알을 집어넣어서 네이버 플레이스라든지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플랫폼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해드리는 거죠. 대부분 오랫동안 사업하신 소상공인 사장님들께서는 디지털은 조금 힘들다, 하기 어렵다, 그런 입장이시죠. 그래서 명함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명함만 나와주면 큐알을 통해서 매장의 플랫폼, 상품, 또 상세 페이지, 영상, 블로그, 인스타그램 전부 다 연동해서 한 번에 플랫폼에서 보실 수 있고요. 명함을 가져가신 고객님께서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으로 지인에게 추천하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플레이스인데, 우리가 이제 네이버에서 필요한 게 사실 이제 검색을 많이 하시죠. 이십 년 동안 이제 빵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계셨어요. 학교나 지역 모임에 참여하시면서 많은 유대관계를 맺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십 년 주기로 청소년들이 성인이 되고 검색에 익숙한 젊은 세대들은 파리바게뜨나 뜨레즈로 옮겨왔습니다. 막강한 자본력과 영업력으로 골목골목에 자신들의 컨텐츠를 온라인으로 확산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두부 가게, 오뎅 가게도 이제 찾아볼 수가 없고요. 오프라인 매장을 온라인 샵으로 컨텐츠를 추적한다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이제 필수가 됐습니다. 기존의 플레이스를 보면 보통은 이제 매장 사업주님들께서 관리하기 어려우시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나와 있으십니다. 대부분 이렇게 위에 이미지가 있으시고 예약은 없습니다. 대략 사진하고 몇 개 이미지 정도 상품 설명 조금 있는데요. 이거 가지고는 고객이 이 가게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뭐가 맛있고 어떤 서비스가 잘하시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브랜딩을 위해서 영상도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예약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제 예약을 눌러보시면 예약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그리고 방문 리뷰, 방문자가 리뷰를 남겨주시는 거죠. 이런 점이 좋았어요 라고 카테고리별로 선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일 년 동안 관리해드리면서 계속 디벨롭해서 올라갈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오프라인 매장을 온라인 매장으로 콘텐츠를 추적하는 네 번째는 이제 에스엔에스 블로그입니다. 블로그 포스팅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 가게를 홍보하고 객관적인 평가를 받기 위해서 하시는 거죠. 브랜드는 머릿속에 남아있어야 브랜드죠. 새우가게라고 하시면 머릿속에 다 있으실 겁니다. 지금의 에스엔에스 홍보는 예전에 입소문으로 알리던 홍보가 이제는 초고속 인터넷망으로 순식간에 확산되기도 합니다. 로컬 매장의 가장 큰 이슈는 방문 고객의 리뷰를 보고 이젠 디지털 세상에서 사람들 모이고 오프라인으로 옮겨가는 그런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네 가지 정도가 오프라인 중소상공인의 사업 비즈니스를 온라인 콘텐츠로 최적화해야 되는 선택이 아닌 필수 네 가지를 꼽아드렸습니다. 콘텐츠를 제작하고 구축하기만 하면 과연 끝날까요? 우리가 우리 동네에 어떤 가게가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지역 주민에게 이런 이런 가게가 있어요. 적극적으로 푸시 마케팅 할 수 있도록 파급적 홍보가 필요할 것입니다. 네 가지의 컨텐츠들이 각각 매장에 구축이 돼 있고 이게 모여서 한국민속촌처럼 로컬 브랜딩이 되는 거죠. 지역 매장이 브랜딩이 되면 그게 hot place가 모여서 강릉의 카페거리 같은 그런 로컬 브랜딩이 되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hot place들을 끌어올려서 공동으로 플랫폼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공동 홈페이지 한번 클릭해 보시면 영상을 바로 신청할 수 있게끔 파워링크에 청계산 맛집, 청계산 카페, 청계산 오리, 청계산 관련된 여러 키워드에 검색하시게 되면 제 공동 홈페이지가 뜨고 고객님들께서는 내가 어디를 가서 무엇을 먹지, 어디가 괜찮지라는 부분을 한 번에 통찰할 수 있게끔 브랜딩 방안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품권 봉투가 있습니다. 모토의 상품권을 드렸는데요. 얘는 이제 네이버에서 판매되고 있는 그 여행 상품권인데요. 이 상품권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동안 판촉물을 많이 쓰셨죠. 가령 매장에 오신 컨텐츠를 구축하고 제작해서 지역 로컬에 홍보하고 손님들이 오시면 고객님께 리워드 해드릴 수 있는 단골 고객이 될 수 있는 방안이 있다고 하면 저희가 매장에 이십 매씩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로컬 매장의 브랜딩에 대한 정책 지원이고요. 내 가게가 우리 지역 로컬에서 많이 알려지고 타 지역에서도 올 수 있게끔 디지털 세상에 콘텐츠를 최적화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자, 이상으로 소상공인 혁신형 마케팅 비즈니스에 대해서 설명을 마쳤고요. 이제 도입이 되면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 자료를 가지고 조민혜 정책연구원께서 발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와에서 실제 진행한 온라인 마케팅 결과 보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홍대에 위치한 호텔이며 업체명은 홍대 더 디자이너스입니다. 브랜딩 계약은 이천이십 년 칠월에 진행되었으며 최초 계약 후 오 개월간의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초 계약 당시 각 키워드 업체 순위는 십구, 이십일, 이십칠, 삼십팔 위로 첫 번째 페이지에선 찾아보기 힘든 순위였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최적화를 한 결과 오 개월 후에는 육 위, 칠 위, 팔 위로 상승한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홍대 더 디자이너스에서는 이 년간 모두와에서 최적화를 진행하는 중이며 최근 네이버 플레이스 순위 또한 오 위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뷰가 중요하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신가요? 예약자 리뷰와 블로그 리뷰 등 콘텐츠를 생성만 하는 게 아니라 잠재적 고객이 볼 수 있도록 적합한 키워드를 통해 노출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그래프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매달 해당 업체의 블로그 방문자 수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블로그 방문자 수 또한 평균적으로 월 이만 명이 노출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적화된 place를 통해 고객들이 업체의 홈페이지 방문과 전화 연결 등의 행동 통계를 보시면 꾸준히 상승하는 결과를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최근에 홈페이지 조회수와 스마트콜 수 역시 최초 계약 시점을 비교했을 때 큰 성장폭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 해당 업체가 적합한 키워드와 정보로 고객에게 노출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상 온라인 마케팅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브랜딩을 통해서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 place가 보통 하단에 있거든요. 하단에 있는 place를 상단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적합도와 또 신뢰도, 또 인기도, 이 세 가지 부분입니다. 다음으로는 소상공인발전위원회 심사가 있는데요. 저희 현장 지원 박진영 이사님께서 소상공인 브랜딩 지원 신청에 대해서 잠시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소상공인위원회 브랜딩 지원 접수 안내 상단에 보시면 신청업체 정보란이 틀린 부분이 있으면 나중에 선정되는 부분에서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 꼼꼼히 체크하시고, 지원 요청 금액은 일 년 비용 천만 원인데 자부담 삼십 퍼센트인 점, 또한 기업의 정보는 오 년간 필요한 범위 내에서 보유 및 이용을 하고 그 후에는 안전하게 폐기하면 신청자 본인이 일 인 한 건만 신청 가능하다는 밑에 대표자 성함과 서명까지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는 일반적인 활용 동의서와 동일합니다. 신청업체 정보, 신청 분야, 신청 내용 확인으로 되어 있고 마지막에 개인정보 등 수집 이용에 관한 동의 부분이 있습니다. 추가적인 부분으로는 소상공인 발전위원회에서 수행하는 지원 사업에 신청하는 동시에 소상공인 발전위원회 자격이 취득하게 되며 제공된 목적 달성 후에는 소상공인 발전위원회 통합관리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필요한 부분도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는 거부할 수 있으며 이 경우에는 지원사업 신청에 제한될 수 있다는 것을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파트너사의 담당자가 현장에서 브랜딩 지원 신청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취합하여 지원 접수를 진행하게 됩니다. 평가 및 신청 기준이 다음과 같습니다. 유흥업소는 제외됩니다. 삼십 인 미만의 사업자, 연매출 백억 미만의 자격 요건과 이 세 가지 전부 해당하는 업체에 한해 원활한 심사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 심사가 끝난 후 선정된 업체의 소상공인 발전위원회 측에서 개별 통보를 하여 선정 유무를 알려드립니다. 파트너사가 담당자에게 고객이 자부담 마케팅 비용 입금 완료 시 선정 유무를 통지하게 됩니다. 진행 과정이 끝난 후에는 실무 수탁 업체인 모두와 측의 컨설턴트가 매장으로 직접 내방을 하게 됩니다. 모두와 컨설팅의 내방 시 진행하게 될 마케팅 상품 서비스 설명과 사업주의 니즈 파악, 원활한 매장 운영을 위한 환경 개선 부분을 조사하여 마케팅을 위한 자료를 취합하게 됩니다. 또한 매장의 근처의 지역 환경 실태 및 홍보 효과를 함께 누릴 수 있는 hot place를 조사를 하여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말씀드린 진행 과정이 전부 끝난 후 고객사의 일정 스케줄 조율하여 마케팅 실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소상공인발전위원회 업무와 마케팅 연구소에 관련된 일들 설명드렸습니다.